2024년 유행템입니다, 지금. 레몬 하이볼. 그래, 이렇게 뜯을 수 있다니까요. 이게 통으로 레몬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맛있겠다, 그쵸? 1kg임. 나 오늘 말투 왜 이래? 아니, 편의점 오니까 너무 친구랑 온 것 같아. 마라탕면이 있어요. 중경식 마라탕면. Let's go 요아정. Come on. 이 요아정으로 갈게요. 우와, 맛있겠다. 우와, 아니 저는 왕교자를 참 좋아해요. 아니, 진라면 볶음밥은 뭐임? 나 말투 뭐임? 우와. <laughs> 이건 가야 된다. 이건 못 참는다. 그쵸, 여러분? 갈게요. 딸기. 나는 간식이 너무 좋아. 두바이 초콜릿이다! 요즘 또 크루아상 유명하지. 밤 티라미수다. 이게 그 스웨덴 젤리죠? 킨주 젤리. 그건 없나? 지구 젤리? 찾았다! 나는 크런키 좋아하니까 크런키. 어머, 이거 하늘이가 참 좋아하는 건데 갖다 줘야겠다.